한라산물 천지에 가서 반 붓고 천지물 반 해서 갖고 갈 겁니다.
한라산물.
이게 제주도 물입니다.
예, 한라산, 한라산물 그래 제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예, <laughs> 정말 좋은 날. 예.
대동강 한강물 그 합수했는데 식수할 때요.
예. 예.
함께 가져왔었습니다.
네.
예. 네, 하여튼 오늘 참 복받은 날입니다.
그때 그 판문점에 심은 반송 거기에 들어간 흙이 한라산 흙하고
백두산 흙이.
아니 물이야기 나서니 우리 조명균 장관님 그 물이야기 한번 더 하시지. 제사상에 물 올리는 거.
예, 제가 그 경수로 사업할 때 경수로 사업이 그 신, 신청, 저 신포하고 북청이지 않습니까? 저희 아버님 고향이 북청입니다. 신북청면. 그래가지고 남대천 물을 제가 페트병에 담아가지고 와서 우리 북청 분들이 식사를 하실 때 냉수를 떠놓고 거기 밥을 말아서 드시는 습관이 있으십니다. 돌아가셨는데 제가 제사 지낼 때 그 물을 얼려놨다 녹여가지고 제사상에 지금 올려놓고 있습니다.
아,
다시 얼려놨다가 예.
예.
그러니까 저 밑에 내려가긴 하고 올라 내려갔다 올라오시죠.
네, 그렇습니다. 아우, 네.
네.
아니, 나는 왜 공항에 진짜요?
손 드세요? 네, 손 드셔.
이해를 못하겠네.
이게 안 나와 지금. 이게. 이거 우리도 밖에 안 좀 나오고 있어 지금. 라이트가 있어야 돼.
아.
여기 가능하면 우리 여기서 내려서 걸어가는 것도 괜찮답니다. 우리 기자들.
아니 그러니까 알려주세요. 여기 저기 딱 찍어주시면 거기 있을게요.
네, 지금 백두산 북에서 온 이 화면 보고 계시는데요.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뉴스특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평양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 비핵화와 남북 긴장 완화, 또 남북관계 개선 방안을 합의한 문재인 대통령이 이곳 프레스센터를 찾아 대국민 보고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내용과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 김도원 기자와 얘기해 보겠습니다. 김도원 기자, 문재인 대통령이 서울에 도착한 이후에요.
네.
이곳 프레스센터, 세계 언론이 모여있는 프레스센터를 찾아서 대국민 보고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회담의 성과와 의미를 설명하기 위한 자리였는데 비핵화 관련된 질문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 본인도 이번 회담 과정에서 비핵화 관련해서 시간을 많이 할애했고 그리고 성과도 있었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모든 국민의 관심이 또 비핵화에 아무래도 가장 집중이 됐었고요. 이에 대해서 회담 내내 어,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비핵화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어, 문 대통령이 밝힌 이번 회담의 성과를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세 가지 정도의 성과를 비핵화 부분에서 거뒀다고 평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김정은 위원장의 비핵화 의지를 다시 확인을 한 겁니다.
예,
이것을 어떻게 어느 정도냐면 김정은 위원장의 확고한 비핵화 의지를 거듭 거듭 확약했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음, 어, 예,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진짜로 비핵화를 할 뜻이 있느냐, 우리를 속이려는 것 아니냐, 이런 그 의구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럴 필요가 그런 것이 아니다.
음, 예,
김정은 위원장은 정말 진심으로 비핵화를 할 의지가 있다. 이것을 문재인 대통령이 다시 한번 전언했고요.
음,
그다음에 한반도 비핵화의 구체적인 실천적 방안, 요것을 합의하게, 저, 논의하겠다는 것이 방북 전에 문 대통령이 밝힌 각오였는데요.
예,
어, 여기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방법론을 그, 그 방법의 틀을 잡았다고 문재인 대통령은 평가를 했습니다.
예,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가 그동안 북한에 대해서 요구했던 것이 씨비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였는데요.
음, 예,
기존에는 이제 완전한 비핵화라고만 남북 간 그 합의에서는 표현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 평양 공동선언을 보면은 전문가들의 참관을 허용하겠다. 그래서 이것은 검증, 그러니까 이걸 의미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영변 핵시설 같은 경우 영구 폐기하겠다. 이걸 밝혔어요. 그러나 이것은 되돌릴 수 없는, 그러니까 아이에 해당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동안 남북한이 얘기해왔던 완전한 비핵화, 이것과 합치면은 씨비아이디가 완성이 된 겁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의심할 필요가 없다.
예.
이것을 더 다시 한번 확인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예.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의미는 북미 대화 재개의 여건을 조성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를 보면은 북미 대화를 재개하기에 충분한 그런 여건을 조성한 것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성과를 크게 비핵화 부문에서 거뒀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지금 설명해 주신 걸 보면 문재인 대통령, 북한이 비핵화에 대한 의지가 확실하다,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여러 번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미국도 역지사지했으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요, 미국을 향해서 어떤 태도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어, 관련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문재인 대통령, 아, 미국을 향해서 북한의 의지가 확실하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보이는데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비핵화 과정의 빠른 진행을 위해 폼페이오 장관의 방북과 트럼프 대통령과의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조속히 열리기를 희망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나는 미국이 이와 같은 북한의 의지와 입장을 역지사지해가면서 북한과의 대화를 조기에 재개할 것을 희망합니다. 이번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북미 간의 대화가 재개될 여건이 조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크게 크게는 어, 양정상 간에 조금 이렇게 합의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합의에 맞춰서 실무 협상이 진전되도록 그렇게 어, 뭐 비핵화의 시한을 정한다든지, 그다음에 상방 간에 서로 교환해야 될 조치들을 크게 서로 합의한다든지 이, 이 한다면 어, 보다 효과적으로 어, 비핵화가 진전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앞서서 북한이 분명한 의지를 갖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던 부분을 저희가 다시 한번 들어봤는데, 그런데요, 이번에 평양 선언문을 보면 북한이 이렇게 밝혔습니다. 미국의 상응 조치가 있으면 영변 핵시설 폐기 등 추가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상응 조치가 뭐냐 이런 질문이 또 나왔고요. 또 미국 외신에서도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이겠죠. 상황 도대체 미국이 뭘 해주면은 북한이 핵시설을 폐기할 것이냐.
음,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종전선언인지 아니면 무슨 뭐 불가침 조약이라든지 제재 해제일지 도대체 어떤 조치를 북한이 원하는 것이냐. 이것을 문재인 대통령이 듣고 왔을 테니까요. 김정은 위원장에게서 질문이 집중됐는데요.
예. 예.
사실 이 부분은 굉장히 미묘한 부분입니다.
음.
사실 비핵화라는 것은 이제 북미 간에 합의를 해야 될 부분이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섣불리 그 내용을 공개를 해버린다면은 미국과 북한 간의 합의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오늘 질문이 굉장히 집중됐는데도 불구하고 문 대통령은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상응 조치의 내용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그렇죠. 예. 어.
다만 문 대통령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김정은 위원장과 비핵화에 대해서 대화하는데 특별히 어려운 점이 없었다.
예. 음.
가장 어려운 점은 상응 조치의 내용을 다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북미 간의 현안이기 때문에 남북 간의 합의 서명, 남북 간 공동성명에 이 상응 조치에 대해서 어떻게 담아야 할 것인가, 그게 제일 어려운 거였다라고 제 얘기를 했지 그 나머지 실질적인 내용에 관해서는 어려운 게 없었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예. 음. 예. 음.
하고 보면은 북측에서 생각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어떤 그 의지라든가 그 로드맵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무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예. 음. 예.
또 합의문 안에 담지 못한 그런 많은 내용을 이제 문 대통령이 다음 주에 바로 이제 뉴욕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서 미국 측에 전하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제 그 문제가 상응 조치의 구체적인 내용과 그에 대해서 북한이 취해야 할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 이런 것들이 논의가 된다는 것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상응 조치가 합의가 이루어질지 이것은 이제 남은 한미 정상회담과 그 뒤에 이어질 북미 정상회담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뭐 구두로 의견을 나눴지만 그걸 여기서 공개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이런 설명도 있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 뭐 다음 주 유엔 총회에서 한미 정상이 만날 테니까요. 그 자리에서 어떤 의견을 나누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중요한 질문으로 보이는데 종전선언에 대한 질문도 있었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은 종전선언은 정치적인 선언이다 이런 취지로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종전선언을 먼저 하고 이후에 완전한 비핵화를 하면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북미 관계를 정상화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김정은 위원장도 이런 생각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이거 역시 미국을 향한 메시지로 들리는데요.
그렇습니다. 사실 종전선언은 우리 정부와 또 남북한이 추진하는 데 있어서 이 종전선언을 하게 되면 한미동맹이 해체된다, 유엔 사령부가 해체된다, 뭐 이런 우려들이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확실하게 다시 선을 그었고요.
음.
사실 이 종전선언에 대한 입장은 오늘 뭐 새로운, 새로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가 일관되게 밝혀왔던 겁니다만 법적 효력은 없다.
예.
다만 정치적인 선언이고 그 이것은 한반도 평화체 비핵